네, 안녕하십니까. 영등포구 신길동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영등포 신길동 하면 어떻습니까? 서울에서 마지막 남은 어, 정말 황금 노른자 땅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지금까지 재개발을 통해서 저평가가 되어 있었는데 이제는 개발을 통해서 숨어있는 내재 가치가 굉장한 지역이 바로 영등포 신길동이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요즘 굉장히 말이 많죠. 자, 어저께 올라온 영상 중에서 제가 아, 반론을 제기하고자 제가 영상을 제작을 합니다. 여러분들 잘 한번 들어보시고요. 한번 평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쟁점이 뭐냐? 민간 재개발은 무조건 안 된다. 민간 재개발은 답이 아니다. 오직 공공 재개발이 답이다 라는 걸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말도 안 되는 이것저것을 제시를 하면서 아, 특정을 지어서 동네 사람들로부터 지금 어, 옥죄이고 있는 것이죠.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민간 재개발은 사익 중심이기 때문에 사업이 안 된다. 공공 재개발은 공익 중심이기 때문에 무조건 사업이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제가 오십 평짜리 땅이 있습니다. 이걸 갖다가 참 낡아가지고요, 허물어 가지고 어 이제 집을 좀 지으려고 합니다. 다세대 주택으로 지으려고 합니다. 일부는 분양을 하고요, 채 정도를 공공에 기부 체납을 합니다. 그러면 이게 사익인가요? 공익인가요? 민간 재개발도 마찬가지로 십오 퍼센트에 정해져 있는 임대 비율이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를 까는 기반시설 기부 체납이 있습니다. 이걸 해줘야만이 개발이 된다는 얘기죠. 근데 왜 민간 재개발은 피해자가 안 나오는데 왜 공공 재개발은 피해자를 양산시켜야 됩니까? 그게 말이 안 되는 소리죠. 네, 재개발이라고 하는 것도요, 공공에 기여를 하기 때문에 공공재개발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추진하고 있는 공공재개발은 마찬가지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의 임대 비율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면 오히려 민간 재개발보다도 임대 비율이 더 높죠. 네, 임대 비율이 더 높았을 때의 아파트의 가치 어떻게 되는지는 조금 이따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민간 재개발은 사익 중심이 아니다라는 거고요. 여러분 개발을 했습니다. 그 개발해서 임대 주거나 그 개발 이익은 누가 가져가야 됩니까? 소유주가 가져가야 되겠죠. 자, 그것이 조금 부피가 더 커져 버리면 바로 재건축, 재개발이 되는 겁니다. 네, 개발 이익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 개발 이익은요, 우리가 헌집을 허물어서 새 집을 짓고 팔았을 때 남는 수익 금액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민간 재개발에서의 어, 개발 이익은 누가 향유를 합니까? 조합원들이 다 가져가는 것이죠. 조합원들이 다 땅을 제공해서 조합원들 민간 주도로 해서 건축을 해서 새로 아파트를 만들어서 팔았기 때문에 수익률은 조합원들이 다 가져가는 겁니다. 그런데 공공재개발은 누가 가져가느냐? 조합원들과 엘에이치가 함께 수익을 공유를 한다는 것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한 마찰이 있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알아야 될 것은 바로 비례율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비례율에 따라서 수익률이라고 하는 것이죠. 율에 따라서 나의 권리평가 금액, 분양을 받을 수 있는 금액 자체가 확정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현재를 봤을 때 비례율이 높아질 것이다, 낮아질 것이다 라는 어느 한 기준은 정해져 있다는 것이죠. 첫 번째가 바로 일반 분양가입니다. 우리가 개발을 했을 때 일반 분양가를 얼마나 받을 수 있냐에 따라 가지고요, 비례율이 올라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바로 부동산 시장 상황입니다. 이 부동산 시장 상황에서 첫 번째가 바로 현재 아파트 시세를 보는 겁니다. 한강을 끼고 있으면요, 최소한 이십억부터 삼십억까지 갑니다. 그리고 영등포는 서울 삼 도심 중에 한 곳이기 때문에 향후의 미래 가치가 더욱더 뛰어나다. 이 말은 즉슨 찾는 사람, 살려고 하는 사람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가치는 올라가게 돼 있죠. 하지만 민간 주도를 통해서 만든 건축물과 공공이 참여해서 만든 건축물의 차이는 분명히 있다. 조금 뒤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공급 속도입니다. 예전에도 좌초가 된 이유가 뭐냐면요, 공급 속도, 행정 절차가 너무나 까다로웠다는 얘기죠. 그 대목 같은 주거정비 지수제를 폐지를 시켜버렸습니다. 그래서 공공기획이란 걸 통해서 행정 절차, 행정 절차가 굉장히 간소화됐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요소적으로 받쳐주기 때문에 비례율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엘에이치도 수익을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마찰이 일어나는 부분은 예시로 지금 비례율을 백오 퍼센트로 정해놨습니다. 나의 자산 가격이 십억입니다. 그러면 오 퍼센트, 그러면 권리평가 금액이 십억 오천만 원밖에 적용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 상황에서 민간 재개발로 갔을 때 비례율이 높아질까요? 낮아질까요? 제가 봤을 때는 백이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무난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 시장이 받쳐주기 때문에. 그러면 이십 퍼센트면요, 내 자산 가격이 십억이었을 때 십이억의 권리평가 금액을 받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도 현재 공공재개발을 추진했을 때 뭐 아파트가 만들어져서 입주할 수 있는 기간이 오 년이면은 된다라고 이렇게 아직까지 생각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기왕이면 빨리 짓는 아파트를 선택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잘 한번 보세요. 착공까지가 오 년, 육 년입니다. 아파트 짓는데 삼 년 육 개월 걸립니다. 그럼 입주하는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팔 년, 구 년입니다. 거기에서 주민들과 마찰 한번 딱 생겨버리면은요, 십 년이 훌쩍 넘어가 버린다는 얘기죠. 여러분 정말 빠른 아파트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공공주도사업을 가셔야죠. 공공주도사업을 통하면은요, 입주까지가 오 년입니다. 자, 여기 올려놨습니다. 한번 보세요. 입주까지 획기적인 확대 방안, 획기적인 공급 방안으로 공공주도사업이 나왔습니다.
오 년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이 사업을 선택하는 게 여러분들 취지에 맞는 거 아닙니까? 자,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은요, 공공주도 사업도 아니다라고 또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요, 민간도 아니고 공공도 아니고 오직 공공재개발이다. 그럼 시간은 민간 재개발이나 공공재개발이나 그렇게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요, 극소수의 피해자들을 갖다가 양산하면서 피눈물을 쏟아내면서 그렇게 개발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자, 이렇게 임대 비율이 높아집니다. 임대 비율이 민간 재개발에서는 십오 퍼센트고요. 공공재개발에서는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임대 비율이 얼마나 높은가에 따라서 가치가 떨어지거나 가치가 정체가 돼버린다는 얘기죠. 여러분, 강남에서는 왜 재개발을 안 할까요? 임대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임대 들어올 사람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이 임대 비율 때문에 강남에서는 재개발을 추진을 안 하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정말 진정하게 개인적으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신다면은 어떤 것을 선택을 해야 될지가 당연히 나온다는 얘기죠. 민간 재개발을 하게 되면 신축 빌라가 우후죽순 늘어나서 개발 자체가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자, 한번 보세요. 신규 지정이죠. 신규 구역입니다. 민간 재개발 신규 지정 공모 공고가 시월 달부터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은요, 권리 산정 기준일이 자연스럽게 공모 공고일로 정해져 버립니다. 그러면 신축 쪼개기가 금지가 되겠죠. 신축 쪼개기가 금지가 되는 그 권리 산정 기준일이 적용된 지역에서 자, 분양을 한다고 하더라도 누가 분양을 받겠습니까? 권리 산정 기준일 이후에 사기 분양하는, 사기 분양이라고 운운하는 것은 대한민국의 공인중개사분들을 아주 무시하는 처사입니다. 여러분, 돈 몇 푼 벌자고 사기 분양하고 쇠고랑 차고 들어갑니까? 그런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느닷없이 자기들 멋대로 권리 산정 기준일을 정해서 그 피해자들을 현금 청산시켜버린다 그러고, 이월 사일 날 이후에 어떤 지역이든 후보지 선정 안 된 지역에 자, 어떤 사유에 의해서 어떤 개인적인 이유에 의해서 이사를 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까지 소급 적용을 해서 현금 청산을 시켜버린다. 앞으로 서울시 공공기획행정 절차를 우리가 관심 있게 살펴보시면은요, 어, 민간이나 공공이나 행정 절차 부분에 대해서는 모두가 간소화해지면서 이제는 재개발의 방향 자체가, 시스템 자체가 바뀌어나갑니다. 이런 조건들을 가지고 뭐가 되냐 안 되냐를 운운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신길 일 구역 같은 경우는 공공후보지로서의 사전 타당성 검토를 이미 확보를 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업을 전환만 하더라도 충분히 그것을 생략하고 가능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 가지 부분에서요, 시간을 소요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 시점에서 어떤 사업이 좋은지를 냉정하게 평가를 해서 선택만 하면 된다는 겁니다.
네, 지금까지 현추진위에서 어, 얘기한 부분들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를 했는데 뭐 조금은 뭐 사실과 조금은 비껴나간 부분들이 있겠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요, 민간 재개발이든 공공재개발이든 행정 절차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요, 아마 비슷해질 수가 있습니다만 향후 우리가 누려야 될 그러한 가치, 네, 그런 미래 가치에 대해서는 분명히 차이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 인지를 하시고 좋은 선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